자, 김민수 선수.
아니, 김민수 선수가 지금 타석에서 똑같아요. 들어오기 전까지.
자, 보시죠 이제.
예.
자, 장갑.
<laughs>
자, 헬멧. 그렇죠. <laughs> 냄새 맡고 쓰고요. 네, 손 한번 올려주고 타석 한번 긁어줘야 되는데.
야, 진짜 똑같네요.
아, 그 루틴을 따라했습니다. 때렸어요. 타구 어디로? 타구 어디로? 우익수 옆으로 떨어집니다. 우익수 잡지 못하면서 삼 루 주자, 이 루 주자, 그리고 박정환 아나운서까지 삼 루를 향해 뛰고 있습니다. 이 타점 적시타.
박한이 선수 흉내내는 건 정말 또 새로운 볼거리네요. 아, 똑같아요.
전 지금 이거, 아, 전 이게 진짜 똑같아요.
똑같아요.
헬멧.
그러면서 왼손으로 엉덩이 한번 딱 치고.
네, 손 딱 들고 박한이 선수 <laughs> 한참을 웃습니다.
야.